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삼시세끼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삼시세끼는 아침, 점심, 저녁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삼시세끼를 잘 챙겨 들고 듣고 잘 드십니까? 최근 어떤 설문조사 통계를 보니까 우리나라 성인들의 절반 이상이 하루에 세 끼를 못 먹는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니까 제일 많은 사람이 체중 조절 때문에 먹지 않는다. 두 번째로는 너무 바빠서 안 먹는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오늘 이 시간에는 금식 기도에 대하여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금식 기도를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한국 교인들은 어려움이 처하면 보편적으로 예, 금식 기도를 많이 합니다. 뭐 집에 사는 분들도 있지만은 대부분은 기도원에서 예, 기도원에 가서 하기도 하고, 또 젊은이들은 여름 수련회나 겨울 수련회를 통하여서 예, 금식 기도합니다. 그런가 하면 보편적으로 우리 한국 교회는 사순절 기간이나 고난주간에 금식을 선포하기도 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금식 기도를 하지만은 이 금식 기도가 어떤 것인가, 금식 기도의 의미를 모르고 그냥 밥을 굶는 것이 금식 기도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금식 기도하자 하면은 힘이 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피하고 싶어하는 기도가 금식 기도입니다. 과연 그러면 성경에서는 우리들이 말하는 이 금식 기도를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성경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삶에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에 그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하여서 많은 선진들이 금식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금식, 금식 기도를 드릴 수 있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기도는 무엇인가? 제가 계속적으로 오늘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는 기도 시리즈를 계속적으로 제가 강의를 하면서 한 가지 제가 깨닫게 된 사실이 뭔가 하면은, 다른 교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성도들이 자신의 기도를 믿지 못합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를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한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일반인들이 회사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하고 나면 한 달 후에 뭐가 줍니까? 월급을 줍니다. 농부들은 가을에 추수할 것을 믿기 때문에 열심히 여름에 땀을 흘려 수고합니다. 우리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앞에 기도를 드렸는데 응답을 못 믿는다. 이상한 사실 아닙니까? 우리 작은 신음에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분명코 분명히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예전에 상동에서 말씀을 전할 때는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 말씀을 전하였는데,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교회는 어떤 곳인가? 성경이 말하는 교회의 진정한 의미는 그냥 교제하고 모이는 곳이 아니라 교회는 기도하는 곳입니다. 예. 성경이 말하는 교회의 정의는 무엇인가? 기도하는 것 집입니다. 어떻게 모여야 되는가? 기도하는 이에 모여서 힘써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언제 형통하고 영적으로 잘 되는가? 기도할 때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은 화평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여러분의 삶을 덮어주실 줄 믿습니다. 다른 건 다 몰라도 기도 전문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자신이 드리는 기도에 사람들이 믿지 못하는가? 응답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응답해 주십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여러분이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 내 생각으로는, 내가 지식과 경험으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의 믿음대로 될지니라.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기도를 믿는 믿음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은 사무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기도는 어떤 것인가를 살펴보길 원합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왕이 세워지기 전에 사사시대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마지막 사사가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이 사사로 있던 그때에 옆에 있는 나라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 블레셋은 청동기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철기와 동을 통해서 무기가 아주 발달한 그런 나라인데 이 블레셋이 쳐들어와 가지고 이스라엘이 패망을 합니다. 모든 재산을 빼앗기고 여자들은 종으로, 아이들은 종으로, 노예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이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전쟁에서 이기면 지배를 당한 그곳에 있는 신들을 데리고 가서 깨고 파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기는 신은 야훼 신이었는데 이 야훼 신을 상징하는 것이 법궤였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기는 이 법궤를 뺏어갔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이 법궤를 찾아올 능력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법궤를 뺏어갔는데 그 법궤를 두는 곳에 이상하게 질병이 생겨요. 요즘 말로 하면은 전염병이 발생되는 거예요. 여기 이상하다. 그래 또 다른 데 옮겨 놓으니까 또 그곳에도 질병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럴 때 처음에는 우연이겠지 그런 생각을 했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니다, 이건 문제가 심각하다. 그래서 그들이 의논을 하게 됩니다. 어떤 의논을, 의논을 하면은 이거 그냥 이스라엘 도로 돌려주자, 법궤를 가지고 가라 그럽니다. 문제는 거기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보고 야, 너 이 법궤 가지고 가라 그랬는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법궤를 안 받으려고 합니다. 아니, 너 그냥 너 갖고 있어라 이래 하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법궤를 안 받으려고 하냐 하면은 그 이전에 블레셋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침공해 올 때에 하나님이 자신을 안 지켜주었다. 섭섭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냥 너가 해라. 그러니까 블레셋은 재앙이 내리니까 이스라엘 줄라 그러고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안 받으려고 그럽니다. 어디 가겠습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오늘 말씀에 보면은 사무엘상 칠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은 개가 이 법궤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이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이 뭔가 하면은 블레셋과 이스라엘 딱 중간 지역입니다. 경계 지점이에요. 경계 지점이에요. 여기는 가지고 가라. 우리는 안 가지고 간다. 그러니 어디 있겠습니까? 이 기럇 여아림에 법궤가 머물게 됩니다. 이 기럇 여아림의 법궤가 이십 년 동안 머물게 되었어요. 그 이십 년 동안 머물게 되었는데 십 년이면은 강산도 변한다. 근데 이십 년이 지났어요. 그래서 말씀에 보면은 이제 시간이 지남으로 사람들이 과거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법궤를 받아들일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십 년이 지난 그때에 활동한 선지자가 사무엘입니다. 이 사무엘이 사람들을 만나면서 뭘 얘기하는가 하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이게 말씀을 가르치고 이십 년 시간이 흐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하나님의 법궤를 받아들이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야, 다 모여라. 어디로 모이라고요? 미스바로 모이라 그럽니다. 이 미스바에 모여서 우리가 잘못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사무엘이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며 기도하자, 이렇게 선포하게 됩니다. 그러면 한 끼는 금식하는 것이 쉽습니다. 하루 이틀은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가면 갈수록 힘이 듭니다. 유월 삼십일 날 우리 거제도의 어머니 금식 기도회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고현교회에서 열리게 됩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열리게 되는데, 저는 가정의 문제 때문에 아니면 건강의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이 계시다면은 지금부터 하루 한 끼 아니면 또 조금 가면 하루 두 끼 하든지, 그래서 금식을 훈련하여서 근본이 어머니 금식 기도를 통하여서 여러분의 가정의 문제가, 묶여있던 문제가 풀어지는 일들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여해보는 거예요. 왜? 성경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금식 기도를 받으시고 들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사무엘은 금식 기도를 하자고 그랬는가?
예수님은 벳새다 들녘에서는 많은 군중들에게 양식을 먹이면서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어려움에도 금식 기도를 하자. 왜 그랬을까? 하나님이 금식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 기도의 맛을 알았기 때문에 이 사무엘은 금식 기도하자 그랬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뭐하였나이다? 죄를 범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금식 기도를 뭐 한다고요? 내 소원을 아뢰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그 바른 금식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기도는 하나님, 내가 연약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가 드리는 금식 기도는 어떤 기도여야 되는가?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과 내 자신의 잘못됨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기도여야 됩니다. 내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구하지 아니한 내 모든 문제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른 종교나 아닌 일반인들도 뭐 단식 투쟁하고 이런 일들 많이 합니다. 다른 종교에서 금식하는 기도는 어떻습니까? 자신이 믿는 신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보상을 해달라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금식했으니 뭐 어떤 티비 보면은 고공 무슨 탑에 노동운동하는 분들이 투쟁 며칠째, 단식 며칠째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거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금식 기도는 어떤 기도인가 하면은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금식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는 이렇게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이렇게 죄가 많은 사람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금식 기도의 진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사 절로부터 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예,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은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지 고백하는 겸손의 기도, 이런 마음과 이런 자세로 기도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금식 기도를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행위를 드러내는 것, 내가 며칠 금식 기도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받으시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에 어떤 인생의 중요한 문제를 앞두고 예, 금식 기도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어떤 내 주장, 내가 얻고자 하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서 밀어붙이식 금식 기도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드러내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기도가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약한 부분도 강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사무엘은 자신이 그동안 잘못된 모든 것을 고백합니다. 사무엘을 따라서 모든 백성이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금식하면서 뜨겁게 기도하는데 웬걸요? 엉뚱한 소문이 났습니다. 잠잠했던 블레셋 군인들이 쳐들어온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은 아, 이들이 모여서 우리에게 전쟁을 할 것이다 오해를 했습니다. 이 블레셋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는 이십 년 전에 전쟁을 해가지고 패한 아픈 경험이 있습니다. 야, 큰일 났구나. 근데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사무엘은 어떻게 합니까? 야, 준비해라. 저들이 우리를 쳐들어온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한다고 지쳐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의 결과를 한번 보십시오. 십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벨갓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지금 무장한 군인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식기도 하다가 그들을 대항하기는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형편이 없습니다. 사무엘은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갑자기 블레셋 진영에 구름이 끼고 회오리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깜깜해졌습니다. 번개와 천둥을 동원하여서 이 쳐들은 블레셋 군인들이 두려움을 가지게 했습니다.
법궤를 통하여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알았기 때문에 야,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도리어 블레셋 군인들이 두려워하고 혼비백산해서 도망을 가게 됩니다. 역사를 살펴보게 되면 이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망가는 이 블레셋 군인들을 어떻게 했더라? 이삭을 주었더라. 여러분, 떨어진 이삭은 그냥 주우면 되는 거예요. 나가면 이들이 그냥 두려워서 쓰러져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금식하며 기도했을 때 그들을 죽이려고 올라왔던 이 블레셋 군인들이 그들이 혼비백산에 도망하고 저들끼리 싸우고 그래 넘어지고 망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의 삶에도 여러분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런 기적이 경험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가 일어나게 되면 이 문제를 우리 자신이 해결하려고 합니다. 기도하면서도 사람을 찾아가고 하나님 앞에 맡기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개입하시도록 기다리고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만져주실 줄 믿습니다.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 여러분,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군인들이 쳐들어오는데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실제로 그곳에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의 화석과 그때 당시에 예루살렘에 있는 백성들의 화석을 보면은 너무 차이가 납니다. 어른하고 아이와 같습니다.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어떤 금식인가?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의 힘을 받는 것이 금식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면서도 내 힘을 의지하려고 했던 우리의 지난 날들의 삶이 아닙니까? 금식 기도는 내 힘을 빼는 기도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들 때에 정말로 고민하지 말고 한 끼라도 하루라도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금식 기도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집념, 야망, 내가 가지고 있는 계획, 내 자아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방법이 내게 임하도록 나를 내려놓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코 기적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금식 기도는 뭔가? 내 힘을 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사건을 보게 되면 남쪽 유다에 여호사밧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당시 중동 지방에서 유다는 가장 작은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주변에는 모압과 암몬이라는 나라가 이 작은 유다를 깔보고 있었습니다. 틈만 나면 침공하고 약탈을 해갑니다. 그때에 이 왕으로 오른 자가 이 여호사밧입니다. 정말로 풍전등화 같은 현실이 주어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구약성경 역대하 이십 장 삼 절로부터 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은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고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이 왕이, 여호사밧 왕이 금식하자. 이 모압과 암몬이 쳐들어오는데 그들을 대항해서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자 그랬습니다. 온 백성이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하기를 공포를 했습니다. 그럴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났는가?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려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대적할 힘이 없습니다. 어찌해야 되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금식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았다. 하나님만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게임이 되지 않는 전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를 이기게 하셨습니다. 전력상 열세이지만은 유다 백성들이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린 아이들은 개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린아이가 아빠 손을 붙잡고 가면은 개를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면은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에 너무 두렵고 힘든 상황을 만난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때 꼭 금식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주님, 이제 제 교만, 제 생각 주님 앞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삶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성도 여러분, 금식 기도는 나를 비우고 하나님을 채우는 작업이 바로 금식 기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금식 기도의 본질인 것입니다. 금식 기도를 하면서 여전히 자신의 야망과 계획을 이루려고 한다면은 금식 기도의 본질을 잃어버린 자입니다. 응답이 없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어떤 금식 기도인가? 내 자신의 모든 것을 비우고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이제 정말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 뜻대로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힘을 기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자신의 힘을 빼고 하나님 앞에 내 사정을 아뢰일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기는 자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극동교회 모든 성도들이 사무엘처럼 여호사밧처럼 금식 기도의 진정한 승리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이 시간에는 한 일, 이 분 동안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런 기도의 삶을 살겠다고 우리 한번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함께 우리 주의 한번 외쳐.